뭘 봐, 이 새끼야. 뭘 봐. 사람 쳐봐, 씨. 다름이 아니고, 이제 대회 미스터 경남 D-Day 30일 남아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예, 저의 real vlog고, 솔직히 재미없고 이상해. 그래도 봐 임마 새끼야. 그리고 지금 많이 좀 늙었어요. 체지방이 또 빠져가지고. 보기 싫으면 보지마, 씨. 일단 일어나서 아침 준비 식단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아, 몸무게 체크. Let's get it. Let's get it body check. 65kg 체지방 4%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숙이고, 뭐 포징을 잡고 있냐. 그냥 body check만 하는 건데. 자, back. 그래도 하체는 갈라지는 거 보여드려야죠. 오케이, let's get it. 저의 아침 식단입니다. 오트밀 40g, 계란 난백으로 해가지고 160g에, 어허이, 형님 얘기하고 있는데, 씨. 난백 팩이라고 해가지고 흰자만 있는 거 160g에 노른자, 그리고 큰 거예요. 큰 거, 노른자래. 계란 하나 큰 거예요. 계란 하나 큰 거. 그리고 얘는 브로콜리, 그리고 마늘, 그리고 맨 닭가슴살만 메인으로 퍼먹다 보니까는, 예, 대변이 안 나와. 예, 그래서 plain 요거트 꼭 먹습니다. 아무튼 저의 오늘 아침 식단이고, 이게 아마 계속 유지가 될 거예요. 아침은 무조건 무조건. 예, 형님들 다이어트 별거 없습니다. 간단하고 가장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예, 그리고 내가 진짜로 이건 물리고 안 물리고 문제가 아니지, 이거. 아무튼 그냥 가장 간편해야 되고 유지가 중요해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이 식단도. 뭔 말인지 알지? 그러면 일단 아침 식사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 방금 나왔습니다. 방금 나왔는데 다 왔어요, 헬스장. 헬스장이 집에서 걸어서 1분밖에 안 됩니다. 졸라 가깝다는. 예. 그리고 저는 또 아침 루틴이 있습니다. 헬스장 오면은 저의 마지막 best friend. Come on, best friend. Yeah, best friend. Come on, what's up, baby? Yes. Come on. 어제 악몽 꿨다고? 무슨 꿈 꿨는데? 악몽 꿨다고? 무슨 꿈이야? 아, 내가 나왔다고? 아, 하지만 너의 지금 신세는 이거야. 새끼야. 오늘도 화이팅 하자 했죠? 얘가 엉덩이 팡팡을 좋아해요. 고양이들 같이. 궁딩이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laughs> 바킹. 이따 보자고, 전화. 오늘 형님들 하체 운동 할 겁니다. 브이로그니까 또 오늘 하체 운동 딱 얻어 걸려가지고 제 가장 약점이 하체 운동. 일단은 뭐 루틴이라기보다는 제가 어떤 거는 오늘 하는지, 예, 영상 하나하나씩 또 찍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잘하진 않으니까 뭐 설명을 누차하게 막 주저리 하지 않고 그냥 어떤 운동을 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하체 운동 들어갑니다. Let's get it. 선피로로 extension을 해줍니다. 그리고 고중량 고반복으로 하고요. 15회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power leg press로 이제 고중량을 또 합니다. 저 깔짝이긴 하지만 그 전 세트 전에는 다 최대한 가동 범위를 이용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최대한 고중량 그리고 고반복 그리고 support를 받아서라도 좀 수행 능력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Smith machine leg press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운동인데 이게 보기에는 위험해 보이지만 막상 하면 진짜 자극이 끝내줍니다. 꼭 한번 해보시길 깡추! 다음은 피스톨 스쿼트고요. 원래대로라면은 줄을 잡지 않는 상태에서 실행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그래서 줄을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adduction이라고 이제 엉덩이 운동, 둔근 운동이고요. 제가 제일 약점인 게 이제 둔근 그리고 햄스트링이라서 요즘 들어서는 하체 운동 오전에 하고 나서도 오후에도 하체 운동 햄스트링이랑 엉덩이 운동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다음은 leg press입니다. 네, 이거가 또한 고중량 고반복.
그리고 핵프레스, 얘 또 고중량 고반복. 그리고 고중량이라는 그 자체가 저에게 있어서의 고중량인 거지 남들한테도 고중량인 그 부분은 아니에요. 형님들도 좀 착각하고 계시는 게 남들 뭐 400, 500 든다고 해서 그게 고중량이 아니라 나한테 무거우면 고중량인 겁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운동 끝나자마자 바로 프로틴 한 잔 때리는 이 개꿀맛. 지금 식단하고 있으니까 더 맛있어요. 솔직히 프로틴 진짜 진심 개꿀. 먹고 나서 바로 인터벌로 유산소를 해줍니다. 뭐 종류는 여러 가지로 하고 있고요. 보통 운동 후에 끝나는 유산소를 좀 더 좀 빡세게 하는 편입니다. 진심 30분 동안 아주 강도 있게. 점심입니다. 점심. 여기에 추가로 아몬드 4알 먹고요. 그리고 솔트 찍어 먹습니다. 히말라야 salt yes. 그리고 닭가슴살은 양이 적죠. 확실히 닭가슴살만 먹다 보니까 이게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양을 줄였어요. 그리고 프로틴을 먹고 한 30분 지났기 때문에 100g 조금 안 되는데 한 90g 정도 됩니다. 근데 저는 리얼이에요. 뭐 특별한 꾸밈, 버프, 뭐 있어 보이고 뭐 겉으로 뭔가 잘 살아 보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예, 저는 그냥 생 리얼이에요. 뭐 있는 그대로를 보여줍니다. 있는 그대로. 예? 솔직히 옛날에는 막 그런 거 있었어요. 저도 옛날 저 카푸어거든. 옛날에는 좀 있어 보이려고 차도 30살 돼서 막 벤츠 C클래스 막 오라이브 때려서 타고 다니기도 했는데 그때는 있어 보이려고 막, 예. 장작 그렇게만 있어 보이는 거지 내 안에는 하나도 텅텅 비었더라고. 통장 잔고도 없고 스끌. 그렇게 나이 때 이제 좀 겪고 나니까 확실히 좀 나이 먹으면서 이제 뭔가 좋은 차, 좋은 집 당연히 있으면 행복하지. 나도 돈 많고 하면. 근데 또 행복이라는 거 자체가 굳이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소소한 행복들도 있다는 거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고 싶은 걸 한다고 하면서 산다는 거 자체가 그거 엄청난 거거든. 뭔 말인지 알지? 2시 정도에 와서 포징 연습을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포징 짬이 많이 나약하기 때문에 특히 1번, 그리고 2번, 그리고 4번, 그리고 7번 이런 애들이 많이 약하긴 한데, 근데 전체적으로 좀 더 약해요. 그래서 포징을 될 수 있으면은 최대한 할 수 있는 시간대에는 좀 많이 늘려서 오래 버틸 수 있고, 그리고 한번 포징을 잡았을 때 최대한 내가 끌어낼 수 있는 나의 근육, 그런 힘, 텐션, 그런 거를 좀 더 여유롭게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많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이 부족해요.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 말인지 알죠? 세 번째 끼니에요. 밥 150g, 닭가슴살 170g입니다. 원래 200을 먹는데 이거 많이 먹으니까 소화가 너무 안... 오전에는 앞다리 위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오후에는 제 약점인 가장 최약체, 뒷다리, 엉덩이, 햄스트링 운동을 해줍니다. 이거 말고도 더 스티프 종류들 많이 했습니다. 스컬. 자, 저녁 식단입니다, 형님들. 단호박 150g, 그리고 브로콜리하고, 그리고 닭가슴살 80g이에요. 이제 집에 와서 형님 이제 잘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저의 일과가 끝이 났어요. 빠뜨린 거라고는 크게 헬스장 청소라든지 아니면 수업 이런 거 빼고는 조용히 해라. 카톡아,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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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야, 이 새끼야. 형 얘기하고 있는데 그만 울려. 수업이라든지 청소 이런 거 빼고 제외하고는 90% 정도는 저의 지금 현재까지 삶입니다. 이게 헬스장 집 운동, 헬스장 집 운동, 그렇게 해가지고 살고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이런 생활 자체가 지옥이고 정말 재미없고 하겠지만 저는 이게 너무 행복해요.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하고 또 그거를 또 좋게 봐주신 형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내 주변에 저를 또 도와주시고 챙겨주시고, 그리고 그냥 행복이라는 게 뭐가 크게 뭔가 이루어서 나오는 그런 행복감도 엄청 좋겠죠. 하지만 이렇게 저같이 소소하게 그냥 그 삶에 만족을 하면서 하나하나에 감사하며 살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또 하나의 누군가에게 부러움이지 않을까요? 맞죠? 아무튼 우리 형님들 이렇게 노잼, 뭐 노잼이긴 노잼이지 솔직히 노잼인데, 그래도 브이로그는 영상을 이제 그래도 간간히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이걸 스타트로 해서 브이로그도 좀 많이 올려서 형님들에게 근황 같은 거나 저의 캐릭터, 저의 본 모습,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유튜버는 몸이 좋고 잘생기고 이런 것도 당연히 되겠지만 결국 매력이 있어야 돼요. 뭔 말인지 알죠? 매력.
매력, 그 매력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오늘 하루 일과 끝났고 우리 형님들도 하루하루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먹을 거 잘 드시고 운동하실 때 부상 조심하시고 저랑 같이 응원하면서 레벨업 합시다. 그럼 다음 브이로그 영상 때 한번 또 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스컬.